전자찌 오래 쓰시다 보면요, 중간에 이 고무가 삭아가지고 방수가 안 돼서 이렇게 찌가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가거나 배터리가 닿는 부분이 이렇게 녹슬어 버리는, 이러게 되면 이 찌는 버려야 됩니다. 한번 침수가 되면 이렇게 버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방수를 해주는 고무 바킹이 전자찌가 오래되면 이렇게 삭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요, 이 삭은 이 고무 바킹을 제거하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주변에 염분이 이렇게 남아있지 않습니까? 염분을 물티슈나 물에 한번 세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염분이 남아있으면 다른 바킹을 끼더라도 또 금방 부식이 되기 때문에 이걸 제거를 먼저 해주고요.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 고무 바킹은요, 매장에 가면 손쉽게 고무링 팝니다. 한 여섯 개 정도 들어있는 거 천 원, 뭐 이천 원 정도에 파니까요. 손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. 이 바킹을 찌 바킹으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잘 껴지거든요. 이렇게 바킹을 교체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조여주시면 이렇게 끝납니다. 이 삭은 바킹 때문에 찌를 버릴 수는 없으니까요. 이렇게 고무 바킹 교체하는 것까지 예, 팁 하나 알려드렸습니다.